지금 여러분들은 몇 분봉으로 차트를 보고 계신가요? 시간봉 하나만 바꿔도 수익이 달라지는 비결 지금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0.1프로입니다. 저의 유튜브 채널에서 가장 많이 받는 질문 중 하나는 트레이딩 할 때 몇 분봉을 봐야 하나요? 입니다. 트레이딩을 할 때 초보자부터 숙련된 트레이더까지 많은 사람들이 어떤 시간봉 차트를 기준으로 시장을 분석해야 할까라는 고민을 합니다. 특히 1분봉과 5분봉은 세부적인 흐름을 확인할 수 있어서 단기 트레이더들이 많이 사용하는 차트입니다. 하지만 이 차트만으로 성공적인 트레이딩이 가능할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단기 차트 1분이나 5분만 보고 거래하는 것은 위험합니다. 핵심은 일봉을 중심으로 큰 방향성을 먼저 확인하고 단기 차트는 세부적인 진입 시점과 흐름을 파악하는 데 보조적으로 활용하는 것입니다. 단기 차트의 한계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1분봉과 5분봉은 매우 세부적인 흐름을 보여주는 차트입니다. 하지만 단기 차트에는 다음과 같은 한계가 존재합니다. 첫 번째로 방향성을 판단하기가 어렵습니다. 1분봉과 5분봉은 진입 타이밍을 잡는 데는 유리하지만 시장의 전체적인 방향성을 파악하는 데는 매우 어렵습니다. 작은 변동에도 트레이더가 흔들릴 수 있어서 손실을 키우는 경우가 많습니다. 두 번째로 시장의 노이즈입니다. 단기 차트는 시장의 노이즈를 포함하고 있어서 가짜 신호를 많이 발생시킵니다. 예를 들어서 작은 하락에도 손절을 해버리면 결국 큰 상승 흐름을 놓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세 번째로 추세의 흐름 파악이 부족합니다. 단기 차트만 의존하면 큰 추세를 보지 못하고 작은 움직임에만 집중하게 됩니다. 결과적으로 일관된 수익을 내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은 것은 바로 일봉 차트입니다. 일봉은 하루 동안의 시장 흐름을 하나의 캔들로 압축한 차트입니다. 일봉의 시가와 종가는 시장의 방향성을 나타내는 중요한 신호입니다. 일봉이 중요한 이유는 첫째로 방향성을 제공하는데 일봉을 보면 하루의 큰 흐름과 방향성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력이 결정하는 흐름이 반영되므로 신뢰도가 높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둘째로 장기적인 지지와 저항의 역할을 하는데 일봉 차트의 주요 지지선과 저항선은 단기 차트에서보다 강력하게 작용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일봉의 시가 아래로 가격이 하락하면 매도 신호로 작용을 하고요. 반대로 시가 위로 가격이 올라가면 매수 신호로 작용을 하게 됩니다. 셋째로 심리적인 안정감입니다. 큰 흐름을 이해하면 단기적인 작은 변동에 흔들리지 않게 되는 그러한 효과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일봉의 중요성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 우리가 일봉만 보면서 거래하지는 않는단 말이에요. 일봉과 분봉 차트를 함께 보면서 거래를 하게 되는데 이 멀티 타임 프레임을 어떻게 활용하는지 그것에 대해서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멀티 타임프레임 분석은 여러 시간봉 차트를 동시에 활용해서 시장을 종합적으로 분석하는 방법입니다. 화면 분할 세팅법은 메타트레이더 5에서 4개의 차트를 동시에 설정을 합니다. 그래서 좌측 상단은 일봉 차트를, 그리고 우측 상단은 1시간 차트를, 그리고 좌측 하단은 5분봉 차트를, 그리고 우측 하단은 1분봉 차트를 세팅을 해줍니다. 자, 그래서 일봉은 추세와 방향성을 판단하는 기준이 됩니다. 그러니까 일봉의 전체적인 흐름, 전체적인 추세도 보지만 캔들 하나하나를 참고를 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오늘 같은 경우 현재 일봉이 양봉입니다. 양봉으로 만들어지고 있어요. 이 얘기는 지금 현재 매수가 유리하다, 단기적으로 단타를 하더라도 매수 위주로 지금은 대응하는 것이 유리하다라고 우리가 가닥을 잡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1시간 차트를 봅니다. 1시간 차트에서는 일봉보다는 조금 더 섬세한 흐름과 타점이 눈에 보일 겁니다. 1시간에서는 보니까 어떻습니까? 지금 1시간에서는 전체적인 흐름이 급락했다가 V자 반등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지금 1시간에서는 보면 저항이 보입니다. 여기 저항선이 보이죠? 이 위에 저항선이 보여요. 아, 조금 더 올라가면 이제 중요한 저항선이 있을 수 있겠구나. 그렇다면 나는 여기서 매수를 하더라도 이 정도 가격에서는, 이 정도 가격에 도달하면 일단 이익 실현을 해야겠다라는 정도로 참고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보면 지지선이 보입니다. 아, 그렇다면 가격이 지금 이렇게 지지선을 높이면서 올라가고 있는데, 그렇다면 얘가 빠지더라도 이 아래로는 안 내려갈 가능성이 높겠구나. 그렇다면 최대한 내려서 가격이 돌아 올라갈 때 매수 쪽으로 전략을 잡고 이익 실현은 이 저항대까지를 목표로 하면 되겠다. 이런 정도로 조금 더 자세한 섬세한 전략 설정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5분 차트를 보겠습니다. 5분 차트를 보시면 지금 현재 가격이 많이 올라가 있는 상태에서 위에서 조금 횡보를 하고 있는 느낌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미 시세가 많이 났고 위에서 지금 횡보를 하고 있으니 여기서 매수를 하면 기대할 수 있는 이익이 얼마 안 되겠구나. 그렇다면 차라리 지금은 매수보다는 매도를 노리든지, 아니면 일봉이 양봉이니까 매도는 그냥 생략하고 조금 떨어지기를 기다렸다가 매수 쪽으로 잡아야겠구나. 이런 정도로 전략을 좀 더 섬세하게 잡을 수 있습니다. 그 상태에서 1분 차트를 보겠습니다. 1분 차트를 보면 현재 고점이 낮아지면서 내려가고 있는 흐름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즉 작은 흐름은 지금 하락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1분 차트는 하락 추세가 만들어지고 있고 가격이 내려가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일봉에서는 양봉이지만 1분 차트의 추세는 하락입니다. 즉 조정이 나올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렇다면 떨어지고 있는 흐름에서 굳이 매수를 할 필요는 없겠죠. 나는 여기서 단타로 매도를 하든지 아니면 가격이 충분히 하락 이후에 다시 저점을 높여 가기 시작할 때 매수에 참여를 하겠다라는 식으로 섬세한 타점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일봉은 큰 흐름, 그리고 추세, 그리고 중요한 지지 저항을 보는데 참고를 하고요. 1시간 차트는 그거보다는 조금 더 섬세한 지지 저항과 추세를 보면서 어느 쪽으로 진입을 결정할 것인가를 조금 더 참고하는 데 도움이 되고요. 5분 차트와 1분 차트는 그거보다는 좀 더 섬세한 타점을 잡는 데 이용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똑같은 원리로 이번엔 골드 차트에 한번 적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골드의 일봉을 보시면 지금 현재 오늘의 일봉은 양봉입니다. 그러니까 상승 추세가 현재까지는 유지가 되고 있다는 뜻인데 전체적인 큰 흐름은 지금 수렴을 하면서 조금 박스권이라고 볼 수 있겠어요. 그러니까 오를 수도 있고 내릴 수도 있는 조금 어려운 그런 시장이라고 볼 수 있는데 어쨌든 지금 현재는 시가보다 위에 가격이 형성되어 있는, 즉 매수가 좀 더 유리한 그런 국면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일봉으로만 봤을 때는 골드는 중요한 지지선은 이 가격이고요. 중요한 저항선은 지난주 금요일에 고점이 되겠습니다. 지난주 금요일에 고점을 돌파하면 조금 더 상승 흐름으로 갈 가능성이 있고요. 지난주 금요일에 고점을 돌파를 실패하면은 아래쪽으로 방향이 꺾일 가능성도 있겠죠. 이런 정도로 일봉은 분석을 합니다. 그리고 1시간 차트를 봅니다. 1시간 차트에서 보니까 조금 더 흐름이 명확히 보이죠. 현재 흐름은, 단기적인 흐름은 고점을 낮추면서 계속 이렇게 내려가는 흐름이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가격은 여기고요. 그러니까 1시간 차트에서 보면은 아래쪽에서는 이렇게 올라가는 흐름이 있습니다. 지금 상승 추세를 만들고 있고요. 위에서는 내려오는 흐름이 있습니다. 즉 위로 돌파하면 위로 갈 수 있고요. 이 추세 하단으로 돌파하면 아래쪽으로 갈 수 있는, 그러니까 위아래 다 열려있는 그런 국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좀 어려운 국면이에요. 확실한 추세는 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 상태에서 5분 차트를 보겠습니다. 5분 차트를 봤더니 지금 어떻습니까? 5분 차트에서는 지금까지 상승 추세로 저점을 계속 높이면서 올라가고 있다가 이제 고점을 낮추면서 내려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1시간에서도 금요일에 직전 고점이 바로 위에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고점을 돌파를 지금 실패하고 아래쪽으로 꺾이는 게 아닐까라고 판단을 하는 사람은 매도 타점을 노릴 수가 있겠고요. 그게 아니라 나는 이거 돌파할 거다라고 그렇게 기대하는 사람은 오히려 눌렸을 때 매수 타점을 노릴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저라면 여기서 매도 타점을 노릴 것 같습니다. 그럼 그 상황에서 1분 차트를 보겠습니다. 1분 차트를 보니까 고점이 이렇게 낮아지고 있는 흐름입니다. 그리고 저점도 지금 낮아지면서 아래쪽으로 좀 깨진 상태입니다. 자, 그렇다면 저라면 내렸다가 다시 반등해서 조금 가격이 유리한 가격까지 올라왔을 때 그때 저는 매도를 시도할 것 같고요. 손절은 이 오늘의 고점 위에다가 잡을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내가 어느 쪽으로 보느냐에 따라서 매수 매도를 결정할 수도 있고, 그리고 중요한 지지 저항 등을 참고할 수가 있습니다. 중요한 점은 일봉 차트는 봉 하나도 중요하게 보고요. 그리고 흐름도 중요하게 봅니다. 그리고 지지 저항 모든 걸 다 참고합니다. 그리고 1시간 차트는 그것보다는 조금 더 섬세한 지지와 저항 그리고 추세를 확인할 수 있고요. 그리고 5분 차트와 1분 차트는 타점을 잡는데 주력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큰 흐름을 보고 타점을 잡아야 합니다. 이게 가장 핵심입니다. 왜 일봉을 봐야 하느냐? 숲을 보고 나무를 해야지 숲에 산불이 났는지 곰이 나타나서 나를 잡아먹으러 오는지 그걸 알 수가 있는 겁니다. 그냥 1분봉만 보고 거래를 하게 되면 큰 흐름은 전혀 눈치챌 수가 없어요. 큰 흐름의 변화가 어떤지, 지금 큰 추세가 어떤 건지 이런 건 전혀 우리가 알아챌 수가 없습니다. 큰 흐름은 작은 흐름을 지배하고요. 작은 흐름에서부터 큰 흐름의 변화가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의 핵심은 일봉, 즉 숲을 봐라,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0.1%였습니다. 감사합니다.